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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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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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라이팬 놀이.
아, 디노 둘. 아, 디노 둘.
디노, 디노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에이, 뭔 소리야. 팅, 팅, 팅,
팅, 팅, 팅, 팅, 후라이팬 놀이.
TK 셋, TK 셋,
TK. TK. 아, 도겸해야지, 야.
아, 팅,
팅, 팅, 팅, 아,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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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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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,
후라이팬 놀이. 아, 원우 셋.
원우, 원우, 원우. 지수 넷.
대장 보내겠습니다.
넌 오늘 하루 종일 캐리어.
캐리어 임명하였습니다.
내가 이 게임 못하는 거 몰라?
그러면 눈치껏 공격을 하지 말았어야지. 아, 그래서 말인데 제가 준비한 게 있었어. 제가 어제 동생 팀이었잖소. 제 가방 속에 잃어버린 사진들이 있었어.
헐.
어? 꺼내. 네가 내가 잃어버린 거 아니네. 아니지요. 네가 당신이 넣었어.
어떤 가방에?
제 책 가방에 넣었어.
난 당신의 책가방을 건든 적이 없어.
왜 내가 들고 내가 넣었겠어?
다들 조용히 하시오. 다들 조용히 하시오. 어제 일기 쓰는데 사진 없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시오. <laughs> 내가 그림 다 그리면서 일기를 썼어.